되게 좋네.
뭔데?
부럽지? 자, 먹방 찍었던 홈척티비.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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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어, 저 사람 오쩡.
얘 유튜브 하잖아.
아, 얘도 얘도.
평범한 사람의 평범하지 않은 일상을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사람 오쩡.
너무 자기적이고 말이 너무 많아.
아, 나 피곤해. <laughs> 아, 씨, 갈래.
아, 스타벅스 플라이.
아, 아, 야, 얘는 <laughs>
이거 빨리 마시고 기타 사러 가야지. 기타 사러 왔어, 기타. 그러니까 입문용 기타 어느 쪽에 있어요?
입문용 기타는
우와.
그래서 약간 선명하고 울림이 좀 작은 대신에 dreadnought는 울림이 커요. 그래서 풍성한 소리.
아.
그래서 좀 짱짱하고 힘이 센 소리를 좋아하시는 거면
네가 잡아봐야 돼.
근데 제가 못 치면 소용없지 않을까요? 이거 좀
이게 바디가 너무
사실 배우실 때는
들어줄래?
크면은 크면은 힘들어.
네.
여성분들은 작은 거 많이 쓰세요. 모임 사이즈.
이렇게 잡는 거예요?
예.
보고.
안 다친다?
야.
십칠만 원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오예. 그리고 다른 거.
적어주세요.
아, 그냥 바로?
예, 십칠만 원에 이제 액세서리 포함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빼고서? 예쁘니까?
그냥 인터넷에 지금 기타라고 검색하시거나 악기라고 검색하시면은 그냥 기타 많이 팔리는 거 순서대로 뜨거든요.
아이.
네네, 봤어요.
얘가 지금 제일 많이 팔리는 브랜드의 모델이에요.
고파우드.
고퍼우드.
음.
검색해보시면 금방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그렇지. 많이 팔린 데는 다 이유가 있어.
그렇지?
응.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바로 그냥 사?
응.
그냥 그런 거야?
응.
그래도 돼?
응.
그래, 그러지 뭐.
그리고
기타라니 세상에. 음. 고파우드.
들어가 있어요.
오예.
그럼 제가 봉투에 담아드릴게요.
한 번 더 불러줘.
윤희야.
근데 오빠 밑에서 찍으러 몇 번 얘기해. <laughs> 다리가 기가 올려.
그 똥이 그 똥이야. 이씨. 아, 여기구나.
That's right. 따따라따 따따라따. 와, 여전히 사람이 많아.
줄 서 있는겨?
어머 어머 어머. 줄 실화야? 진짜 오늘 참 많은 걸 한다.
오늘 정말
어. 진짜 많은 걸 한다 오늘. 오! 귀신이야.
지금 두 명이서 <laughs> 뭐 하는 거야? 이 모질이 진짜.
이게
여자 차례야 얘. 내 얼굴 찍으면 뭐해? 블루보틀 찍어야지.
줄.
네.
여기가 얇은 줄. 거긴 두꺼운 줄.
네, 얇은 줄. 얇은 줄. 아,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 삼.
음.
그리고 맞나요?
음.
이렇게? 얇은 줄, 얇은 줄, 얇은 줄, 얇은 줄.
그죠, 그죠, 그죠. 네, 네. 아니야, 저 갖고 가, 갖고 가고 갖고 와서 다시 갖고 오죠. 하나 후진 거였어, 후진 거. 나 보기 싫었거든.
야, 왜 이렇게 힘든 거지?
갖고 가서 다시 갖고 오죠.
음, 다시. 자, 바닥이 육 번이고 밑에서 두 번째 칸에서 일 번. 일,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왜 이래? 어? 쌤, 갑자기 소리가 나요. 손을 <laughs> 어떻게?
왼손에 힘 주셔서요. 힘 빼고 갖다 대기만 해야 돼.
아, 아, 아하, 아하.
뭐 이상한데?
<laughs> 뭐죠? 다시. Hey baby, think about nobody.
<laughs>
It's your beautiful life. You're looking for something to do. Hey baby, come on, Mary. Isn't you looking fine? Or is this dancing shoe? Look at baby, look around, Mary.
계속, 계속, 계속 귀야, 계속 귀야. 계속 귀라고!
저 Marry You 치는 거예요.
동안 정말 이렇게 더, 더, 그치? 그 다음에, 세븐인가? 예, 이야. <laughs>
배터리 없어.
음, 핸드폰이 배터리가 없어.
충전기 있다.
있어요, 저도 있어요. 이게 배운 지 이 주밖에 안 된 사람 실력이야.
아, 잘하시네.
짱이지?
이제 더 이상 안 늘어, 이제.
Yes.
<laughs>
에이.
Yes, 이게 끝이야. It's a beautiful
그렇게 한 몇 달 갈 거야.
like it. 이거 아닌데? 뭐라고 시끄럽다고? It's a
기타를 오래 안 배워, 사람들이.
아니, 오래 배울 것 같은데?
baby.